뭐 가끔 드리는 말씀이지만 뭐 모든 사람들이 다 이렇다, 뭐 이러면 다 저렇다, 이렇게 단언해 가지고 판단하는 건 좀 위험한 것 같아요. 안 그런 사람들도 많거든요. 오늘은 이 배우자하고 이제 상간자하고의 한번 차이점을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해요. 물론 모든 배우자와 모든 상간자들이 다 똑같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그동안의 제 실무 경험을 바탕으로 드리는 말씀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신빙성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건 어디까지나 이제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 그동안 수많은 사례들을 종합했을 때 거기서 내린 결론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이 점 또한 잘 참고해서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옛날 얘기 하나 해드릴게요. 아주 옛날에 명성도 아주 높고 재산도 많은 어느 이제 대감이 이제 살고 있었습니다. 이 대감은 이제 자기 본처하고 이제 첩을 두고 있었어요. 이제 담벼락 한 장 차이로 여기는 본처, 여기는 첩, 이렇게 두고 이제 왔다 갔다 하고 이제 생활을 했습니다. 이 본처는 좀 다소 좀 투박하기는 했지만 그래도 집안 살림을 잘 꾸려나가는 사람이었고, 이 첩은 이 특성상 좀 여우 기질도 어느 정도 좀 있었어요. 아무래도 뭐 그러지 않겠어요? 그런 기질이 있었으니까 첩이 됐겠죠. 아무튼 뭐 이 대감은요, 자기 본처보다도 이 첩이 살고 있는 집에서 더 많이 생활을 했어요. 더 거기서 잠도 많이 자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첩이 어느 날부턴가 약간 좀 건방을 떨기 시작했어요. 이제 본처한테. 이게 대감이 이제 자기를 더 많이 찾으니까 더 좀 기세등등하고 본처를 약간은 좀 무시하는 그런 경향도 좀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 하루는 이 대감이 자기 자신의 건강을 위해서 이제 보약 두 첩을 해와서 본처에게 한 첩 주고 첩한테 한 첩 주고 이렇게 해서 이제 약을 다려달라고 이제 부탁을 했나 봐요. 그래서 이제 본처하고 이제 첩은 그날부터 이제 열심히 이제 약도 다리고 했나 봐요. 그런데 이 대감이 보니까 아, 이게 본처가 주는 약은 짜증이 나는 거예요. 어떤 날은 그 그릇에 찰랑찰랑찰랑 넘쳐서 아주 그냥 조심조심 들고 와. 조금만 움직이면 막 넘치도록. 그리고 또 어떤 날은 그냥 바짝 쫄아가지고 가지고 와요. 아, 그러니까는 이 대감이 짜증이 나는 거야. 이 많은 날은 막 이거 다 마시느라고 배가 불러. 그리고 또 살짝 졸인 날은 또 써요. 아, 그러니까 이제 대감이 이제 신경질 나겠죠. 그런데 반면에 첩은요, 항상 그 일정한 양이에요. 항상 먹기 딱 좋은 양. 그리고 막 이렇게 쓰지도 않고 뭐 많아가지고 배가 부르지도 않고 항상 일정량. 아, 이러니까 대감이 봤을 때는 첩이 얼마나 이쁘겠어요. 아, 이 여자는 정말로 이런 거 하나를 시켜도 이렇게 똑바로지게 잘 하는구나 라고 이제 얼마나 이제 더 좋겠어요. 더 신뢰감도 가죠.
반면에 첩은 무슨 놈의 약을 어떨 때는 막 가득 그릇에 가득 채워가지고 와서 그냥 배가 부르고, 어떤 날은 쫄아가지고 그냥 쓰고, 이러니까 이제 신경질 나고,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이제 대감은 이제 자기 본처한테 이제 막 싫은 소리를 했겠죠. 그거 하나 양 못 맞춰가지고 맨날 많고 적고 해가지고 먹기 나쁘게 만드냐, 이렇게 정성이 없어서 되겠느냐 하고 이제 막 뭐라고 이제 호통도 치고 좀 지랄을 떨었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대감이 점점 이 첩의 집에 머무르는 시간이 더 많아졌어요. 그런데 이제 하루는 이제 첩이 밖에서 뭔가를 막 하고 있길래 이제 문틈으로 이렇게 봤더니 이제 약을 다리고 있더랍니다. 그래서 그 모습이 너무 이뻐가지고 그걸 몰래 이렇게 숨어서 이렇게 지켜보고 있었대요. 그랬는데 이 첩이 그 약을 버리더랍니다. 그러면서 그 양을 맞추더래요. 그래서 아니 저걸 왜 버리지? 이제 이런 생각을 했었답니다. 그리고 또 어느 날은 거기다가 또 물을 붓더래요. 한약에다가. 그러니까 이제 항상 그런 식으로 양을 맞춰왔던 거예요. 이 첩은요. 많으면 버리고 적으면 갖다 물 붓고, 이러니까 항상 양이 똑같았던 거예요. 그래서 이 대감이 그걸 보고 생각이 많아진 거예요. 그래서 일단 본처가 있는 집으로 갔답니다. 근데 그날도 본처도 약을 다리고 있더랍니다. 근데 이 본처 하는 행동을 몰래 이렇게 숨어서 보니까 항상 그 양 그대로 갖고 오는 거예요. 물이 좀 많게 다려진 날은 항상 그 상태 그대로, 그리고 쫄아도 걷다 일체 물 한 방울 넣지 않고 그대로. 이러니까 양이 항상 들쑥날쑥 했던 거예요. 아무래도 뭐 전문적으로 뭐 이 약을 다리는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 양의 차이는 순간순간마다 좀 다르겠죠. 그런데 이 첩은요, 오로지 이 대감 눈에만 들려고 항상 양을 맞췄던 거예요. 많으면 버리고 적으면 걷다가 물 붓고. 그리고 반면에 이 본처는 양이 많던 적던 항상 그 원액 그대로 대감한테 준 거죠. 그래서 이 대감이 그걸 보고 크게 뭔가를 많이 느꼈나 봐요. 그래서 그 다음날 바로 첩은 내쫓아 버리고 그 다음부터 자기 본처만 알면서 살았다고 합니다. 뭐 이런 얘기가 있어요. 이제 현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이건 실제로 있었던 일인데 제가 이 말씀드리는 건 대부분 다 실제로 있었던 일이에요. 다만 그분들의 어떤 개인 프라이버시 때문에 약간 좀 각색을 하고 있는 것 뿐입니다. 그러니까 그것도 참고해서 들어주세요. 이 어느 남편이 있었는데 참 안타까운 사람이에요. 이 남편은요, 항상 이 뭐 빵, 과자, 막 초콜릿, 막 크림 막 잔뜩 들어있는 음료, 그리고 기름진 음식, 이런 것들을 굉장히 좋아했어요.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아내는 항상 보면 좀 채식 위주의 식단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남편은 맨날 이제 짜증을 내는 거죠. 내가 무슨 토끼 새끼냐, 맨날 풀밭이다 라고 하면서 막, 그러면 이제 남편이 막 지랄지랄하고 난리치면 마지 못해서 아내가 이제 오리고기 같은 거 있잖아요. 이게 오리 훈제, 요걸 좀 구워주고 했답니다. 그런데 이 남편이 이제 상간녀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 상간녀는 이 남편이 원하는 거, 먹고 싶은 거 같이 다 같이 막 먹어주고 그거 먹으러 다니고 많이 그랬대요.
그러니까는 이 남편 입장에서는 저 상간녀가 얼마나 좋겠어요. 뭐 먹는 거 갖고 이러니 저러니 태클 걸지도 않고 자기가 먹고 싶어 하는 거 같이 먹어주면서 맛있다 맛있다 해주면서 막 이렇게 주니까 이 상간녀하고의 관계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반면에 아내는 내가 뭐 좀 해줘 뭐 좀 해줘 해도 잘 안 해주니까 이제 남편은 내 아내는 자기 자신한테 별로 애정이 없다. 나는 그냥 돈 벌어다 주는 기계인 것 뿐인가 보다. 이제 이런 생각만 하면서 있으니까 이 아내가 얼마나 좀 싫겠어요. 그리고 아내를 좀 무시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이런 센스도 없는 여자, 이제 이런 논리로요. 상황이 이렇게 되니까 이 남편은요, 이 집에다 줄 생활비를 어느 순간부터가 좀 아까워했어요. 그래서 정말 딱 애들하고 먹고 살 정도만 딱 주고 나머지를 다 상간녀하고 같이 썼습니다. 이러니까 자꾸 생활비가 그냥 부족하니까 아내하고 좀 말다툼을 했겠죠. 그러면 또 남편 남편대로 할 말이 많은 거예요. 네가 뭐 먹는 거 하나 제대로 준 적도 없고 뭐 하나 한 것도 없으면서 무슨 돈만 그렇게 밝히냐, 막 이렇게 얘기를 했답니다. 그런데 이게 자꾸 이제 말싸움이 되니까 결국 이 남편은요, 건너면 안 되는 강을 건너고 말아버립니다. 자기가 먼저 아내한테 나 당신 같은 여자하고는 못 살겠다고 이혼을 하자라고 하더랍니다. 그랬더니 아내가 그날은 아무 대답을 안 했는데 그 다음날 그래 이혼하자 라고 하더랍니다. 근데 이게 사람이 참 웃겨요. 아내가 이혼을 하자고 바로 승낙을 해버리니까 또 이 남편이 생각이 달라지는 거예요. 어떻게 내가 이혼을 하자고 하는데도 날 말리지도 않지, 날 잡지도 않지? 저거 혹시 남자 있는 거 아니야? 또 그런 쪽으로 또 머리가 가더랍니다. 그래서 이 남편이 오기가 생겨가지고 이제 말을 바꿨어요. 내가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내가 애들 때문이라도 내가 이혼을 하면 안 될 것 같다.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살아야 된다. 그런데 너 혹시 남자 있어? 너 남자 생긴 거 아니야? 라고 의심을 하더랍니다. 그러니까 이제 아내는 이제 남편이 이 말에 좀 기가 막혀 했어요. 사실 아내의 성격은요, 좀 다소곳하면서도 굉장히 좀 고지식해가지고 이 바람이라는 걸 생각도 해본 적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어쨌든 간에 이제 아내가 이제 가만히 그 말을 듣고 있다가 핸드폰을 뒤적뒤적 뒤적 거리면서 보여주더래요. 그게 뭐냐면 남편이 지난 1년 동안 바람 펴왔던 증거들, 그걸 보여주더랍니다. 그러면서 난 당신하고 더는 살고 싶지 않으니까 이혼하자 라고 얘기를 하더랍니다. 그러니까 남편이 그걸 보고 얼마나 놀랬겠어요. 자기 아내가 전혀 모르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걸 어느 정도 다 알고 있으니까. 그래서 남편이 그 순간 그걸 보고 너무나 당황하니까 막 화를 냈어요. 너 뭐 내 뒷조사했느냐, 뭐 음흉하다 막 이래가면서. 그리고 나서 딱 하는 말이, 네가 나한테 음식 한번 제대로 해준 적이 있느냐, 이거는 뭐였냐, 저거는 뭐였냐 하면서 계속 이제 트집을 잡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남편은 너무 당황스러우니까 이제 자기가 불륜을 저지른 것에 대한 어떤 합리화를 시키려고 계속 이제 아내를 나쁘게 모는 거죠. 그랬는데 아내가 그러더랍니다. 뭐라고 하냐면, 당신 당뇨 수치 알기나 하냐고. 당신 정말 심각한 거라고 지금. 내가 밥 먹으면서도 자꾸 당신 건강 위해서 건강 위해서라고 얘기하지 않았느냐. 왜 그런 얘기는 전혀 생각도 못하고 못 해준 것만 생각을 하느냐. 당신 이러다가 쓰러져 죽으면 당신 자식들은 어떡할 거냐. 그러니까 아내는 남편의 건강을 위해서 대부분의 좀 채식 위주로 식단을 차려준 거예요. 그리고 남편이 지랄지랄 하면 그때도 남편 건강 생각해서 오리 훈제 좀 구워주고. 하지만 상간녀는 아니잖아요. 이 상간녀도요, 이 남편이 당뇨약을 먹고 있는 걸 알아요. 이들이 뭐 1박 2일로 여행을 갈 때도 남편이 약을 먹으니까 상간녀가 그거 무슨 약 먹는 거야? 라고 이렇게 물어본 적이 있었대요. 그 남편이 이거 당뇨약이야? 라고. 그래도 그 말 별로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여전히 남편이 먹고 싶은 거, 그리고 또 자기가 먹고 싶은 거, 막 그런 뭐 육류, 뭐 기름기 잔뜩 있는 거, 그리고 뭐 어디 뭐 식사 마치고 뭐 빵카페 요즘 많잖아요. 가면 뭐 크림빵 막 서너 개 사다 놓고 뭐 크림 잔뜩 얹은 음료 마시고 그러면서 돌아다녔답니다. 그러니까는 이 남편이 생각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 아내 그 말을 듣고. 그리고 얼마 전에 있었던 일이 생각이 나더랍니다. 그게 어떤 일이었냐면, 이제 곱창구이를 먹는데 곱창이 다 익었다고 하면서 그 상간녀가 그 남편의 앞접시 위에 다 이렇게 올려주더랍니다. 근데 그 모습이 굉장히 그때는 이뻤대요. 고마웠대요. 흡족했대요. 자기를 이렇게 챙겨주니까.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마녀가 미소를 지으면서 너 빨리 먹고 뒤져라, 이런 느낌이 들었답니다. 이 남편은요, 그날 이후로요, 상간녀하고 끝냈어요. 그리고 아내한테 이제 막 빌었어요. 나 한 번만 용서해달라 했는데, 아내가 지난 1년 전부터 이 바람피는 걸 알고 있었고 그동안 알게 모르게 수차례 계속 힌트를 주고 기회를 줬었답니다. 하지만 이 남편은 여러 가지 어떤 부분에 있어서 아내한테 정말 많은 실망을 한 거죠. 그래서 결국 이혼을 하기로 마음을 먹었던 거예요. 근데 그걸 먼저 남편이 말을 해버리니까 그래, 이왕 말 나온 김에 이혼하자라고 이게 됐던 것이고, 이 아내가 남편한테 그랬습니다. 내가 자료를 들고 다녀보니까 이건 무조건 이혼 된다더라. 소송으로 끝낼래 아니면 협의로 끝낼래? 난 너한테 소송비 드리는 것도 아깝다 라고 하더랍니다. 그래서 결국 이렇게 이혼했습니다. 그런데 이혼을 하고요, 이 남편은요, 자기 자신의 건강관리가 전혀 안 됐어요. 혼자 살면서. 그래서 매일 술을 먹고 매일 기름진 거, 인스턴트, 아니면 식사도 이제 좋아하는 뭐 햄버거, 뭐 빵 이런 것만 갖다 먹고 앉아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5년 후에요, 이 당뇨병이 심해져 가지고요, 이 발가락 두 개도 절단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또 그 이후 몇 년 후에 극단적인 선택을 했어요. 극심한 우울증으로. 그런데 이게 더 비참한 게요, 자식들도 그 누구도요, 이 남편의 죽음에 대해서 크게 슬퍼하지 않았던 것 같더라고요. 이 말하는 걸 들어보니까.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제 이러한 일이 있었습니다. 이게 참 마음이 아팠어요. 그러니까 그 남편이 불쌍해서 마음이 아픈 게 아니라 이러한 과정까지 온 이 상황이 좀 마음이 아팠어요. 그러니까 이 남편분은 그때 그런 걸 느꼈던 것 같아요. 상간녀는 말 그대로 상간녀일 뿐이지 자신의 인생 그리고 자신의 건강에 대해서는 별 관심이 없는 것 같았다고 합니다. 근데 대부분 그런 것 같아요. 그런데 이렇게 보면은요, 특히 이제 남편분들, <laughs> 이 남편분들이 좀 그러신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냥 자기가 아파서 쓰러져야지만이 자기의 심각성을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쓰러져야지만이. 근데 이미 쓰러지기 전에 일보 직전에 약으로 버티면서 자기가 활동을 하니까 자기가 굉장히 건강한지 알고 있어요. 그러면서 해서는 안 될 짓 무리를 해가면서 여러 가지 어떤 뭐 신체에 대한 건강도 건강이지만 이 경제적인 건강 상태도 계속 안 좋게 만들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게 한번 이 불륜에 빠져버리면요. 그래서 자기가 완전히 넉다운돼서 쓰러져야지만이 그때 가서야 그 심각성을 알고 정신을 차리더라고요. 그런데 그때는 이미 늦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이건 반대로 상간남 역시도 마찬가지예요. 아무리 뭐 좋네 마네 하고 뭐 우리는 운명적인 만남이다 뭐 어쩐다 하더라도요, 결국은 그냥 스치는 악연에 불과합니다. 상대의 불륜 여자를 굉장히 뭐 아끼는 것처럼 행동을 하지만요, 결국 자신이 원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아끼는 척을 하고 있는 것 뿐이에요. 이 상간남들은요, 이 바람을 피는 상대방 여자한테 일체 쓴소리 싫은 소리 그런 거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충고식으로 한다 하더라도 그 상간 여자, 이제 그 상대방 여자의 기분을 굉장히 맞춰가면서 쓴소리를 해요. 특히 이게 이 바람피는 상대방이 애들을 그냥 집에다 두고 자기를 만나러 오는 거에 대해서도 굉장히 기뻐해요. 아, 네가 이렇게 소중하게 생각하는 아이들을 집에 두고 나를 만나러 왔구나 이러면서. 근데 만약에 지 마누라가 그래봐요. 지 마누라가 어디 잠깐 나갔다가 애들 밥이라도 굶겨봐요. 난리 납니다. 여자가 뭐 하는데 처자빠져 와서 놀다가 정신도 못 차려 애들 밥까지 굶기면서 그렇게 돌아다니느냐고 난리 납니다. 이런 상간남들이요. 집에 가서는요. 그리고 자기 아내가 그렇게 늦지 않은 시간인데도 어디서 여자가 이렇게 돌아다니냐 하고 또 난리 칩니다. 왜냐? 지가 그러고 다니니까 지가 알고 있는 거예요. 혹시 내 아내도 이런 마음이 드는 거죠. 그러니까 남의 집 아내는 전혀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지켜주지도 않고 그냥 오로지 자기하고 즐기는 데만 급급할 뿐이고 자기 거는 그렇게 단도리를 시키는 거예요. 이런 이중성인 상간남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냥 편한 대로 해요. 이 상간남은 자기하고 바람피는 여자가 애들 밥을 안 주고 그냥 나온다 하고, 아니면은 뭐 간단하게 뭐 햄버거나 피자, 치킨 이런 거 시켜다 주고 나왔다 하더라도요, 아, 뭐 애들은 그런 거 더 좋아하지 이래요. 그리고 또 뭐 밥 한 끼 안 먹는다고 죽는 것도 아니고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그리고 만나는 상대 여자가 남편이 나 늦게 들어온다고 뭐라고 하더라 라고 하면은, 아, 그 사람 왜 이렇게 쫌생이 같으냐 하고 또 같이 맞장구 쳐서 그 상대방 남편 또 비난합니다. 그렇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상간남들이 자기네 집에 가봐요. 자기가 만나는 불륜 상대한테 하는 것처럼 그렇게 관대한지 안 그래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런 사람들은 자기 자신들이 그러고 다녔기 때문에 단도리를 한다고요. 굉장히 이기적인 거죠. 지 거는 지키고 남의 거는 함부로 하고. 그런데 그 불륜을 저지르는 상대방은 상간남이 자기 자신을 굉장히 배려한다고 착각을 합니다. 그런데 뭐 실질적으로 한 번이라도 더 같이 데리고 자려면 잔소리 하지 말아야죠. 잘 보여야죠. 그러면서 계속 이러한 것들이 결국 상간남이 바람피는 그 상대 여성을 가스라이팅을 하는 거예요. 그럴 수도 있지, 이럴 수도 있지 이래가면서, 그리고 그 바람피는 여성의 그 주위의 사람들을 다 나쁘게 매도를 약간 좀 하면서 가스라이팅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어리석은 여자들은요, 그냥 홀딱 넘어가요. 근데 실제로 이러한 아내분들이 많아요. 그냥 자기가 만나는 상간남은 다 좋은 거야. 자기가 뭐라고 해도 싫은 소리 안 하지. 자기 편을 들어주지. 얼마나 좋아요. 세상 이보다 넓은 남자가 없단 말이에요. 반면에 자기 남편은 어때요? 좀만 늦으면 뭐라고 하고, 애들 밥 안 줬다고 뭐라고 하고 잔소리 하잖아요. 그렇지만은 이 배우자하고 이 상간자의 차이는 여기서 나는 거예요. 상간자는 솔직히 그냥 스쳐 지나가는 악연이잖아요. 하지만 이 배우자는요, 평생 함께 살아가야 될 인생의 동반자라고요. 그래서 이 상간자하고 절대로 똑같은 행동을 할 수가 없는 구조에 놓여 있습니다. 이 배우자들은요. 그래서 저는 가끔가다 지금의 일을 한 30년 하면서 항상 느꼈던 게, 아, 이 불륜 관계들은 전생에 원수였을까? 그래서 이 현생에서 복수를 하려고 이렇게 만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고요. 이거는 제가 단순한 그냥 지어내기식의 말씀을 드린 게 아니라 실제로 이러한 생각을 하게끔 만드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제가 드리는 말씀은요, 이 불륜 배우자로 인해서 마음의 상처를 받으신 분들, 이분들 위안받으라고 제가 드리는 말씀이 아니에요. 그냥 막연하게 저 사람들은 언젠간 벌 받을 거야, 그러니까는 용기 내세요 라고 하는 이런 정신승리를 하려고 말씀드리는 것도 아니에요. 실제로 제가 이런 것들을 정말 많이 봐요. 그렇지만 잘 살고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 불륜을 저지른 사람들 중에선. 하지만 잘 살고 있다 하더라도요, 우리의 인생은 멈춘 게 아니라 계속 진행형입니다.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미래에. 그래서 저는 그런 불륜 행위를 하고 살아가는 사람들, 이분들한테 아, 저 사람은 저래도 잘 살고 있더라 라고 저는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저는 저 사람 아직까지는 잘 살고 있더라 라고 말합니다. 이러한 불륜관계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언제 안 좋아질지도 모르는 그런 위험에 노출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정말 자신을 위해서 살아주는 그런 배우자와 자신의 인생에 해를 가하는 상간자를 잘 구분을 하셔야 됩니다. 이는 뭐 초등학생이라도 판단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니까 잘 판단해 보세요. 끝.